네, 안녕하세요. 커피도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통계를 통한 오픈메인넷 예측이란 주제로 상당히 재미난 주제죠. 네, 재미난 내용들 많이 있으니까요. 스킵하지 마시고 꼭 정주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좀 더 유익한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들어갈게요. 네, Why 시리즈인데 다섯 번째, 왜 오픈 mainnet은 늦어지고 있을까요? 이런 내용인데, 제가 결제 매장을 하면서 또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기도 해요. 네, 저도 이거에 대해 확실한 답변을 못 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오픈 mainnet 관련된 뭐 예측 영상도 만들었었고 또한 이런 것들을 어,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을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대량 migration이 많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오늘 다시금 오픈 mainnet이 왜 늦어지고 있고 어떤 것들 때문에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네, 그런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변을 드릴게요. 오픈 mainnet이 되려면 전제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니콜라스가 얘기했던 거예요. pioneer 분들의 많은 pioneer 분들의 케이와이씨가 통과가 돼야 되고요. 당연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케이와이씨뿐만 아니라 대량 migration, 그분들한테 migration이 다 돼야지만 오픈 mainnet이 열릴 것이라는 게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그럼 open mainnet이 안 되는 이유는 케이와이씨 통과 비율이나 migration이 안 되기 때문에 open mainnet이 안 되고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몇 주 전에 우리 케이와이씨 관련된 내용들 공지사항에 니콜라스가 이제 서면으로 했던 내용인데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상당수의 개척자가 케이와이씨가 되고 많은 숫자, 이제 뭐 정확한 데이터가 지금 안 나왔어요. 몇 천만 명이라는 숫자도 안 나오고 상당한 수, 이거는 이제 상당한 수는 니콜라스만 알겠죠. 개척자가 케이와이씨가 되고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하면 이런 개척자들을 mainnet 블록체인으로 대량 migration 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생각했던 어느 수치가 되면 그때 이제 migration 하기 시작할 거다. 근데 오늘부터 상당히 많은 migration이 시작되었습니다. 되게 고무적인 내용이죠. 그리고 mainnet migration은 open mainnet으로 나가는 주요 이정표입니다. 이것도 대박인 거죠. 대량 migration이 되는 순간이 이제는 open mainnet으로 가는 주, 주요한 이정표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가능하면 우리는 커뮤니티 앱 개발을 늘려서 개척자들이 동봉된 mainnet 블록체인 내에서 상호 작용하여 bootstrap하고 파이 생태계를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파이 앱은 이 분기, 여기 이 분기가 정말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분기죠. 사월에서 유월이 파이 플랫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관련된 그 open mainnet 관련된 여러 가지 움직임이 이번 이 분기부터 시작이 될 거다라는 걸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은 mainnet migration은 open mainnet으로 나가는 주요 이정표입니다. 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open mainnet으로 가기 위한 전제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migration인 거죠. migration이 시작됐을 때가 이제 오픈 mainnet으로 가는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과연 어느 정도의 migration이 됐을 때 오픈 mainnet이 시작이 될까? 이것들은 이것 이 내용들도 이제는 뭐 코어팀만 알고 있겠죠. 보시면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파이 브라우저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블록체인 파이 이걸 수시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클릭해서 보시면은 좋은 게 이제 여러 가지 디앱도 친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유틸리티 점수도 올라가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채굴 버튼만 누르지 마시고요. 파이 브라우저 클릭하셔서 이 일곱 개의 버튼들도 한 번씩 누르시면 여러분들 유틸리티 점수도 올라가시고, 또한 이 블록체인 와, 이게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다, 불안하다, 뭔가 잘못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씩은 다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블록체인 이 파이 이거는 꼭 한 번씩 클릭해 보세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mainnet metrics 해가지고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total migra 그러니까 migration 된 메이, 그러니까 migration 된 내용 그 숫자들이 나와요. 그래서 십칠억 개, 지금 일 년 동안 우리가 약 삼백만 명 정도 추산되는 migration이 된 사람들이 지금 받은 수량이 migration 된 받은 수량이 한 십칠억 개 정도 됩니다. 우리가 이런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데이터 갖다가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제까지의 된 마그 양이에요. migration 된 양이고요. 오늘 지금 현재 시간은 한 천삼백만 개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 시점에는 약 천이백만 개에서 천삼백만 개가 하루 사이에 이, 이제 이 숫자에서 이 숫자를 뺀 거예요. 그래서 빼, 빼니까 약 지금 천이백만 개가 오늘 하루에만 마그가 migration이 됐습니다. 그러면 아직 시간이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간이 한 여섯 시 반 정도 되니까요. 지금 뭐 저녁까지 한다고 하면 한 천오백만 개 정도는 하루에 지금 migration 되지 않을까 이렇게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하루에 migration 되는 양이 천오백만 개라고 하면 약 한 달에 사 점 오억 개가 migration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한 달에 사 점 오억 개라고 하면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현재 일 년 동안 우리가 십칠억 개를 migration 했는데 약 migration 완료된 자가 어, 이건 니콜라스가 인터뷰에서 얘기했죠. 한 삼백만 명에서 사백만 명, 삼백오십만 명 정도 된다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삼백만 명 이꼬로 십칠억 개의 마-, migration 된 수량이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 우리가 약 한 구백만 명, 제가 볼 때는 삼천오백만 명 중에 많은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은 케이와이씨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 가지 어, 그 뭐 미성년자부터 이런 분들 수량을 빼면 약 한 이천만 명에서 한 삼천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의 이런 케이와이씨가 신청이 완료가 됐을 것 같고요. 그 중에서 한 반절, 그러니까 케이와이씨 신청을 했던 수의 반절 정도 되는 한 구백만 명에서 한 천만 명 정도가 케이와이씨 뿐만 아니라 마그가, migration이, migration이 와, 완료가 되면 그때 오픈 mainnet이 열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일 년 동안 십칠억 개를 migration이 됐다고 하면 오십억 개가 되려고 하면 이제 이 년이 걸리겠죠. 앞으로 지금부터 이 년. 근데 이 년까지 걸리지는 않을 것 같고요. 과연 그러면 오늘 지금 정말 대량 migration이 시작된 것 같은데, 대량 migration 시작됐는데 하루에 지금 천오백만 개가 migration이 됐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그걸 가지고 유추할 수 있잖아요. 한 달이면 사 점 오억 개고요. 사 점 오억 개를 약 칠 개월 정도 쉬지 않고 만약에 migration 한다고 하면 한 삼십일 점 오억 개가 네, 되고요. 이거를 지금 현재 십칠억 개하고 합하면 약 한 거의 오십억 개가 돼서 구백만 명에서 한 천만 명이 migration이 완료되는, 케이와이씨뿐만 아니라 마그, 마그까지 완료되는 숫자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단순하게 그냥 수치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같이 계속 칠 개월간, 그러니까 약 이백십 일 동안 계속 migration이 지속되면 우리가 원하는 약 오십억 개의 이런 migration 되는 숫자가 될 거고요. 코인이. 그 다음에 오십억 개는 결국 약 구백만 명에서 산술적으로 그냥 단순하게 우리 계산하는 겁니다. 산술적으로 구백만 명에서 천만 명이 마그 완료자가 탄생할 것 같다라고 예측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현실적으로 과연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십칠억 개의 migration이 됐는데 그러면 올해 연말까지 오십억 개가 될 수 있을까? 오십억 개가 돼서 어, 음, 천만 명 정도의 마그 완료자가 달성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해 보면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 년 동안 십칠억 개 해오는 것도 너무나 쉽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어, 나머지 거의 삼십억 개를 일 년 안에, 일 년이 아니라, 어, 일 년이 아니죠. 벌써 지금 사월이니까요. 거의 한 팔 개월 안에 삼십억 개 이상을 migration까지 완료가 된다. 이거는 수치상으로는 솔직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조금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일 년이 넘어서는 수치니까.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여기 오타가 났는데 올해, 올해 삼월 십사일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에도 오픈 mainnet은 제가 볼 때는 지금 속도가 유지되지 않은 이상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 migration 오늘 하루만 이렇게 migration 하고 또 한 일주일 있다가 또 이렇게 migration 하고 이렇게 뜨문뜨문하게 된다고 하면 어, 내년 이천이십사 년이죠. 파이데이에도 오픈 mainnet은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오십억 개의 약 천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마그 완료자가 필요한데 지금 속도로 계속 가야 되는데 그게 과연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파이 코어팀의 여러 가지 알고리즘과 시스템 개선으로 해서 하루 마그량이 이제 오늘 데이터를 보시면 한 천오백만 개 정도 마그가 됐는데 한 이천만 개에서 한 오천만 개 정도로 하루에 마그되는, 어, migration 되는 양이 증가가 된다고 하면, 개선이 된다고 하면, 어, 올해 연말이나 정말 빠르면 올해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에 오픈 mainnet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건 거의 그냥 뭐 희망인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내년 삼월 십사일도 솔직히 힘들 것 같고요. 어, 내년 연말이나 지금 데이터로 보면 내년 파이 투데이나 아니면 연말쯤 돼야지만 오픈 mainnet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너 올해 삼월 십사일 날 뭐 오픈 mainnet 된다고 하지 영상 올리지 않았냐, 왜 말을 바꾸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또 댓글을 다실 텐데 어, 저도 뭐 신이 아닌 이상 또 파이 코어팀이 아닌 이상 또 파이 코어팀이라고 해도 전체적인 이런 문제 상황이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들 때문에 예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관련된 영상도 상당히 여러 가지 오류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궁금해하시는 많은 오픈 mainnet 시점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또 제 생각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든 거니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오픈 mainnet은 내년 파이 데이에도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migration 되는 이 속도로 보면 이거보다 더 빨라야지만 제가 볼 때는 내년 삼월 십사일에 오픈 mainnet이 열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막, 어, 좀 희망적인 내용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이렇게 저도 오늘 좀 흥분이 돼서 migration 되는 양에 따라서 오늘 막 계속 실시간으로 얼마만 하루 만에 migration 되는 양이 얼마가 될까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그걸 예측하고 통계를 내보니까 결국 오픈 mainnet 시점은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칠 거고요. 네, 그래도 파이팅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